다시 여긴 정읍체육공원 체육공원입니다. 이천이십오 i리그 경기 이어지고 있고요. 정읍 에이티 대 예, 부안 경기, 부안 새만, 새만금 공공박 대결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 대 일로 에이티가 앞선 채 전반전 마무리했고 이제 후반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전반전 골이 많이 터졌어요. 예, 후반전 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예, 새만금 공공 쪽에서 골키퍼 장갑을 예, 좀, 예, 좀 지연이 되고 있고요. 예. 자, 이제 경기 플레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반전 출발! 출발하겠습니다. 자, 새만금 공공이 예, 제 왕에서 왼쪽, 그리고 에이티가 오른쪽입니다. 패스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자, 잘라내고 있습니다. 자, 공격 다시 한번 골키퍼에게, 골키퍼 막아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길게. 그대로 스로잉 이어가겠습니다. 자, 새만금 공공. 자, 그대로 다시 한번 스로잉. 자, 공격 이어지고 있고, 자, 하지만 자, 다시 자, 볼 잘라내고 있습니다. 자, 새만금 공공. 자, 하지만 여기서 자, 에이티가 볼 잘라냈고 다시 한번 새만금. 자, 오우, 예. 얼굴 쪽 강타. 예. 자, 괜찮은가요? 네. 자, 여기서 괜찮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공하민 선수인데요. 예. 넘어졌고, 자, 여기서 자, 넘어졌는데요. 자, 그대로 브레이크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프. 자, 패스로 자, 오른쪽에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낮게 자, 걷어내고 있습니다. 자, 공격 이어지고 있는 에이티. 자, 반대쪽으로 볼 잡고 그대로 자, 볼 아웃되지 않았고 자, 여기서 자, 걷어내는데요. 들어갑니다. 이시훈. 후반 이 분 사십오 초 이시훈의 득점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 대 일입니다. 다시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서 자, 오른쪽, 자, 오른쪽, 자, 그대로 골라인 아웃. 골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골킥. 다시 헤더. 자, 천천히 빌드업하고 있는 네, 에이티고요. 자, 그대로 와우, 네. 움직임이 네, 상당히 좋습니다. 자, 여기서 그대로 골라인 아웃. 시간 좀 벌면서 네, 수비적인 네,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후반 사 분. 자, 패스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자, 그대로 자, 에이티 공격할 듯 하다가 다시 한번 네, 새만금 쪽으로 갑니다. 자, 오랜만에 공격, 아, 공격이 네, 끊기는군요. 자, 골키퍼에게. 자, 앞으로 길게 뿌려줬고, 자, 뚫렸어요. 일 대일 찬스돼요. 자, 여기서 넘어졌고, 자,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 몸싸움 잘 해주셨네요. 자, 이렇게 헤더. 자, 그대로. 자, 새만금 공공 공격. 자, 더 치고 들어갑니다. 자, 그대로. 자, 스로인. 새만금 볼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스로인 공격 이어지고 있고, 자, 앞으로 길게 킥 헤더. 자, 그대로 에이티가 볼 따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달려갑니다. 자, 여기서 예, 파울. 그대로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프리킥 새만금. 자, 앞으로 길게 줬고, 자, 골키퍼에게 앞으로 길게. 자, 천천히 빌드업하고 있는 새만금인데요. 자, 앞으로 자, 길게 뿌리다 하다가 자, 볼 회전이 예, 상당히 예, 좋습니다. 자, 여기서 에이티 공격. 자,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패스로 자, 뚫렸어요. 들어갑니다. 여섯 번째 골. 육 대 일 만들어냅니다. 조아람 선수 같은데요. 네. 자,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네, 조아람 선수군요. 네. 조아람이 네, 센스 있게 집어넣으면서 육 대 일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천천히 빌드업. 자, 여기서 또다시 볼 잘라냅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 그래서 자, 왼쪽 슈팅 골키퍼 막아냅니다. 최재혁이 한번 때려봤는데요. 네. 정면으로 갑니다. 자, 길게 오른쪽으로 패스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오른쪽 패스. 자, 하지만 그대로 네, 끊어냅니다. 자, 스로인. 자, 스로인 이어지고 있는 새만금. 자, 그리고 에이티 공격. 자, 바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길게 걷어냈고, 자, 걷어낸다는 것이 잘못 걷어냈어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공격 이어지는 과정에서 자, 오, 예. 몸싸움 이어졌는데요. 자, 골 나온 골키 이어졌습니다.
자, 반대쪽 패스. 자, 그대로 경기 이어지고 있고, 자, 공격적인 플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링 아니라는 판정. 자, 하지만 자, 주심이 불지 않았고, 자, 그다음 패스. 자, 그리고 노마크 집어넣습니다. 이시훈 칠 대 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후반에 막 세 골 퍼붓고 있습니다. 이시훈의 득점 후반 구 분에 나옵니다. 자, 클린 브레이크 갖겠습니다. 자, 클린 브레이크 타임이고요. 클린 브레이크 해야겠습니다. 자, 칠 대 일이고요. 예. 에이티가 예. 멀리 멀리 도망가고 있습니다. 자, 클린 브레이크 이어지고 있고요. 칠 대 일로 에이티가 크게 앞서 있습니다. 클린 브레이크가 끝났고 이제 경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출발합니다. 자, 새만금 공공 공격. 자, 앞으로 길게. 자, 뿌려줬고, 자, 여기서 패스가, 네. 자, 새만금공공이 패스가 지금 글쎄요, 에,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중거리에 골키퍼. 자, 벗어납니다.
고태윤. 자, 이렇게 패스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패스 이어지고 있고, 자, 오른쪽에서 자, 패스로, 자, 서로 패스. 자, 자, 에이티 공격. 자, 칠 대 일로 지금 어, 크게 앞서 있기 때문에요. 네, 천천히 경기 풀어가고 있습니다. 패스로 이어지고 있고, 자, 새만금 공공 공격. 자, 더 빨라요. 자, 그대로 자, 스로인 공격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에이티 스로인. 수고하십니다. 자, 에이티에프씨 스로인. 자, 십이 분 이제 오 초 향해 지나가고 있고요. 아, 칠, 팔 분 가량 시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짧게 아우 던졌고, 자, 하지만 끊어내고 있는 새만금공공. 자, 공격이 아, 네, 끊어내고 있습니다. 툭툭 치면서 자, 패스로, 자, 하지만 패스가 또다시 끊겼고, 자, 에이티 공격. 자, 반대쪽으로, 자, 왼쪽으로 패스 잘 줬습니다만, 자, 하지만 끊어냈고 다시 한번 볼 되찾아오고 있는 에이티에프씨. 반대쪽으로 길게 뿌려줬고, 자, 오른쪽에서 오른쪽 공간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대로 골라인 아웃. 자, 골 이어가겠습니다. 자, 십이 분 오십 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패스로 천천히 빌드업. 자, 여기서 자, 골키퍼 막아냅니다. 자, 슈팅 한번 때려봤고요. 자, 앞으로 길게. 자, 헤더. 자, 이제 공간이 이어지고 있는 자, 에이티. 자, 그대로 반대쪽. 자, 몸싸움 치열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골키퍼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자, 서로 패스. 자, 그대로 끊어내고 있습니다. 그대로 스로인. 자, 던졌고, 자, 스로인 파울 많아, 아, 스로인 파울이, 예. 글쎄요, 스로인 파울 좀, 예, 많아지고 있습니다. 예, 스로인 파, 어, 스로인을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예, 선수들이. 지금 세 개째 지금 굴리고 있네요. 예, 스로인 파울. 자, 이렇게 던져줬고, 자, 뒤쪽으로 패스. 자, 그리고 앞으로 길게 크로스. 자, 여기서 한번 흘려 보냈고, 자, 그래서 왼쪽으로, 자, 충분히 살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자, 살려줬고, 그대로 개인기 돌파할 듯 하다가, 자, 다시 한번 공격 이어지고 있는 에이티. 자, 뒤로.
뒤쪽으로 패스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 노마크, 자, 한 끊어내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왼쪽 오른쪽에서 자, 오른쪽 공간 오른쪽에서 자, 몸싸움 시원하게 그대로 자, 프리킥 선언됩니다. 그 위치에서 프리킥 에이티. 자, 그리고 선수 교체를 네, 해주고 있습니다. 아유, 예. 어, 보자. 바로 정원 슈팅. 네, 골키퍼 정면. 천천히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 달려갑니다. 자, 여기서 자, 몸싸움 골키퍼 자, 막아줬고. 와, 그대로 지금 발목 쪽인 것 같은데요. 어허, 네. 근보상이 아니어야 될 텐데요. 네. 발목 쪽을 부여잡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발목이 좀 약간 예, 좀 돌아간 것 같은데 예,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다행히 일어나는군요. 자, 프리킥 하겠습니다. 자, 프리킥. 자, 자, 경기 이어집니다. 자, 그대로 오른쪽 길게 드롭 패스. 자, 오프사이드. 네, 넘어왔어요. 네. 자, 프리킥 하겠습니다. 자, 프리킥.
패스로 자, 천천히 빌드업 나섭니다. 새만금 공공. 자, 십칠 분 삼십 초, 삼 분가량 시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경기 끝나고 나면 다음 경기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 경기가 네, 정읍 스포츠클럽 네, 경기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자, 반대쪽으로 자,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끊어내고 있는 에이티. 자, 뒤로 패스 천천히 빌드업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길게, 자, 온사이드고요. 지금 온사이드입니다. 자, 그리고 볼 잡아놓고, 자, 한번 계속 접어요. 자, 계속 접습니다. 자, 그리고 왼발로 길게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그대로 걷어내고 있습니다. 걷어냅니다. 자, 볼 잡아놓고 그대로 중거리에 골키퍼스. 자, 맞고, 자, 그리고 트래핑, 자, 잡아놓고 다시 한번 에이티 공격. 자, 그리고 왼발로 들어갑니다. 더 도망갑니다. 송미열 팔 대 일 만들어냅니다. 자, 팔 대 일이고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십팔 분 오십 초에 여덟 번째 골 터집니다. 팔 대 일입니다. 자, 앞으로 길게. 자, 오른쪽에서 공격 이어지고 있고요. 자, 여기서 오, <laughs> 네, 재치 있어요. 네. 골키퍼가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골키퍼를 해봐가지고 저런 건 안 해봤습니다만. 네. 자, 앞으로 길게. 자, 골키퍼에게. 자, 앞으로 길게. 자, 바운드 있어요. 자, 가죠. 이어지고 있고 천천히 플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일 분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자, 볼 잘라줬고 다시 한번 에이티 공격. 자, 또 하다가 자, 새만금 공공. 자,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터치 아웃 만들어냅니다. 소리. 현재 이십 분이 모두 지나갔고, 자, 마지막 공격이 될 듯 하다가 자, 골키퍼 마마가 냅니다. 자, 앞으로 길게. 자, 이제 추가 시간 제도 이어지고 있고 업사이드 깃발 올라갑니다. 자, 업사이드. 자, 이제 다음 경기 어, 로열 에프씨 대 스포츠클럽의 맞대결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경기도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업사이드 깃발 올라갔고,
아, 준영아 벌려. 벌리라고 백준영. 벌리라고 야. 아, 더 벌려.
자, 프리킥 하겠습니다. 자, 프리킥 뿌려줬고, 자, 골키퍼에게. 자, 이렇게 경기 마무리됩니다. 에이티가 팔 대 일로 승리 거뒀고요. 자, 이제 다음 경기 아, 로얄 에프씨 대 아, 스포츠의 맞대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여기는 정읍체육공원입니다.